결국 멈출 것이다.
Replace me.
친구,
하필 1사짜리를 먹은 포식자를.
이 미래에서 승리가 기다린다. 네 미래를 개척해라.
Replace me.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준비됐어, 친구.
Replace me. Replace me.
Good, 잘 줄였어.
파멸할 운명이었.
상점 마음에 안 드는데요. 리치왕한테 또 질 것 같긴 한데 이기 상점 먹을 바엔 그냥 업하는 게 나음.
어떻게 될지 뻔히 보이. 개척해라.
이길 수도 있다는 확률이. 아이고. 근데 이 정도면 뭐.
내 용군단이 도우러
아쉬마라. 야, 얘 괜찮겠다.
다음에
Oh my god. 이러면 너무 좋죠. 이러면 역전했다 볼 수 있지.
인생은 파티지.
이 승리는 예견되었.
오잉? 3턴에 up 영능 풉시다.
네 미래를 개척해라.
안돼. 브란. 브란은 먹고 가야지 그래도. 근데 이거 업이 근데 성 올라가봤자 뭐 있냐 근데. 아, 오잉?
그런 힘은 승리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우르줄. 악마덱이나 한번 가봐. 바로 갈게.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해적 정력 없는 판이라서 육성 올라가도 value가 높진 않아서 귀중 뽑기도 전판 했는데 황금 리븐에 칠성 기계까지 뽑았는데 졌어요.
네 미래를 개척해라.
그럼 할 이유가 있는 거야 저거? 아, 지마! 금바 진짜. 아, 이거 15대 맞으면 안 되는데.
되돌릴 수가 있어 좋았으리.
날라. 근데 이건 선택권이 없다. 이건 해야 돼요 이거.
영원히 기억될 장관이구나.
고맙다 나한테. <laughs> 아, 잠깐만.
운명으로 정해진 선택이었다.
아, 맞다. 으흠. 쏘리.
Replace me.
하...
침착하고 딱 계획대로인 척해.
돌려야지. 그래도 우르술 키울 거면은.
Replace me.
아, 애기말 수 같다고.
이 운명을 보았다.
아,
Replace me.
일 하도 없구만 그냥.
Replace me.
잘 골랐군.
Replace me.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게 원래 그게 있어야 되는데 앵무를 찾으려 했으나 나오지 않는 관계로. 얘가 늦게 잡힐수록 뒤지는 거요. 다행히 지진 않는다네요.
자, 이제 도발 지워야 돼요. <laughs> 아, 니마. 아, 근데 이거 켈토 근데 둘 중 하나 죽을 것 같아. 어, 둘이 죽네? 그럼 나?
줄까?
아니, 니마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다.
이 운명에는 아군이 필요하다.
오케이. 근데 뭐냐 이거 질풍이냐 환생이냐. 근데 환생이 맞긴 해. 얘가 버프 였다 주면은 질풍이 맞고 안 들어갈 거라면 환생인데 확률상 환생이 맞긴 합니다. 또 그걸 알아야 돼. 환생을 바르면은 얘가 여기다 주고 질풍을 바르면 얘가 안 줘요. 그래서 뭘 바르든 상관없긴 해 사실. 제발. 아이고. 근데 아직은 도발을 달아놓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파밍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거나. 아니 얘 근데 <laughs> 환생 두 개 모임.
이 세력으로 인해 정해진 결과였다.
Face me.
이 운명에는 아군이 필요하다. 운명으로 정해진 선택이었다.
때가 왔다. 지금이다. 때가 왔다. 지금이다.
리븐 두 개. 와씨 잠깐만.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한 번 더는 안 될 듯. 아, 근데 이거 첫 타에 잘릴까봐 개불안하네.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니? 방법이 없네. 근데
내 소중한 나가들.
성공 쳐야 돼 무조건. 그거 말고 방법이 없다.
네 승산이 점점 높아지고 있구나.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근데 꼭 여기 쳤으면 한 대 더 치는데 저거를. 얘는 그렇다 치는데 얘를 어떻게 이기냐. 아, 근데 일단 이제 도발 지워야 돼요 이거. 이젠 첫 타에 잘릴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어디 웃자다.
이 승리는 예견되었다.
질풍까지? 난 얘가 돈을 안 줄 줄 몰랐다. 차라리 그럴 거면은 확률을 늘려 그냥. 이게 들어가지 않을 확률을.
무시 못할 힘을 지녔군.
사이쿠스. 아, 사이쿠스. 아, 이거 지금 먹어야 되는데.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수밖에 없어. 아니, 안 죽어야 돼.
점점 높아지고 있구나.
야, 할만한데? 잠깐만. 이 정도면 사이쿠스를 안 먹어도 되긴 하지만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 먹어야겠다 일단.
이
아, 빈자리에 사이코스 넣을 거. 아니 도발을 지워야 되는데 이거 왜 안 나오냐. 쉣. 아, 도발 지워야 돼, 지워야 돼. 도발 지워야 돼 진짜로. 이제 먼저 잘린 답 없거든 이거.
아군이 필요하다.
이러면 운에 맡겨야 돼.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아니 근데 3분의 1인데 이걸 어? 말이 안 돼요. 3분의 1인데 뭐 앞에 안 두네? 이러면 됐어요. 이거 여기 들어가는 확률임. 그래 이럴 때는 버프가 여기 안 들어가면 돼. 뭐야, 뭐 때린 게 아니네. 니마. 니마 진짜 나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저를 왜 못 잡아서 니마.